안녕하세요. 세상에나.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어서 오세요, 공주님.
아! <laughs> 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어?
축하해.
아, 따가워.
어, 미안.
어떻게 언니 나날이 늘어?
너 찍고 나면
내가 마지막이어서 <laughs> 다행이다.
마지막이야.
아,
약간
우리 베타 버전이었거든.
어. 분위기 있다.
김치와 김치김밥 아니냐면서.
김치김밥.
음악이 너무 재즈야.
약간 뭐 타령 칠까봐.
음악이 잘못했네.
케이팝이나 틀어야지 뭐.
11 틀어주실래요?
아, 그럼요. 1분 너무 좋지.
핫한 걸로. 좀
이거. 아, 뭔지 알지?
11이 뭐야?
11 몰라?
알지? 언니 1, 2, 3, 4, 5, 6, 7 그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몰라, 그건 몰라. 뭐, 이렇게 뭐 하던데? <laughs> 보여줄게. 보여줄게, 11.
11이지 요즘.
11 1시간 틀까? 야, 너무.
네, 여기 나갈 때 외워가는 거야.
어, 다 외우고 나가야지.
와인은 이렇게 따라야 된대.
오.
이런 거.
그래, 원래 그러잖아. 언니 옆 뒤에 그거 잔 조심해.
야, 와인은 내려놔야 돼.
아, 한국 사람이어가지고 뭔지 알지?
예의가 너무 예의 발라.
예의범절에 빠졌어.
와인과 떡볶이라.
원래 이게 퓨전이야. 야, 이거 와인 사러 갔는데 이거 말고 와인 하나 더 있거든?
어.
삼겹살 구이.
거기 여기 아현 시장 있는데 마트였어.
어.
아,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다시 끊어.
그래, 좋아, 좋아. 컷! <laughs>
여기 아현동에는 마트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딱 와인 코너가 싹 있더라고.
네. <gasps> 이런.
그래가지고 내가 또 우리가 와인 하나 가지고 안 되겠는 거야.
안 되지, 안 되지.
그래가지고 하나 더 사자. 해가지고 무슨 와인을 살까? 와인 종류 너무 많으니까 고민되잖아. 그래서 딱 봤더니 여기 역시 한국인을 맞춤 설명해준 거야.
응.
한국인을 맞춤 설명.
어, 어. 아, 거기 또 그 설명해 주시는 분이 있어.
아, 아니 글씨로 돼 있잖아.
아, 없어. <laughs>
뭐 와인 설명 뭐 보통 뭐 어디 산 와인에 무슨 꽃 향기가 있고 막 약간 이런 건데 거기는 body감 이런 건 써져 있지 않고 삼겹살과 어울린다.
어, 그치. 응.
<laughs> 불고기와 같이
삼겹살 구이였어.
어, 너무 쏙쏙 들어온다.
드세요. 쏙쏙 들어와가지고 약간 오늘의 밥상에 좀 어울릴 만한 게
소불고기.
어.
아닐까.
생일 축하해.
짠, 고마워.
이사도 축하해.
이사 축하해.
고마워.
다후니.
누굴 알아?
하나. 이렇게 약간 섞어, 섞어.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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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그럼 이걸 응용해서 쓰는 거야?
응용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약간 오케이.
해봐, 어떡해. 응용편.
붕, 카, 붕, 붕, 카.
아니, 붕. 춤추라니까 비트박스로.
야, 이게 춤이야. 내가 생각한 춤이지. 붕, 붕.
칵! <laughs> 침 뱉는 줄 알았어.
오, 스리라차. 이거 제대로인데. 이거.
그거 좋아해?
스리라차 이거 사부사부 먹을 때 쓰는 거잖아.
싸부서.
샤브샤브.
싸부서.
아, 나이스. 우와, 되게 무슨 와인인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래, 한번 체크해 보세요.
버블이 어쩌고.
우리 와인 먹으니까 이거 어떤가요?
Sweet and sparkling and sweet. 아, 좋아요.
좋네요.
에센셜 느낌?
네, 표지랑 같이 맞추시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찍어줘. 알배추 엉덩이 귀엽지?
궁디 팡팡 한번 해주세요. 짠.
짠.
다시 생일 축하해.
고마워. 생일
완전체로.
집들이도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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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아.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됐어? 불 켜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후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불어.
같이 빌어.
예.
생일 축하해.
축하해.
여러분.
노래 되게 잘 어울린다. 뭔가 아련하다.
그지? 이게 내가 나한테 되게 강렬하게 남은 혼자의 이미지야.
뭐 안에도 뭐가 있나 봐.
맞아, 맞아. 시간 괜찮아.
딸기도 있나 봐. 실제가
우와, 딸기 폭탄이야.
이거 이렇게 한데.
1층.
우와.
1층.
녹차야? 우와.
우와, 대박. 취향 저격. 제대로인데?
무슨 탐험대 같네. 불 켜고 찾아도 되는 거야?
아니? <laughs> 아니, 후레쉬만 끼고 찾는 거야.
탐험처럼?
후레쉬만.
그럼 화장실.
지금 탐험이야, 지금 너.
아, 정말?
적외선 카메라 좀.
이거 이마에 달고 있어.
준비해줘야지, 그런 거.
시작!
보낼까? 시간제한이 있다. 막 이러면서.
불 끈 거는 속는 것 같아.
재밌는데?
이거 갖고 싶은 거 가져도 되는 거야?
안 된다고요. 선물만 가지라고요.
이거 왜 이렇게 선물처럼 생긴 게 이게 너무 페이크가 많은데요?
뭐죠? 봐봐요.
아, 이건 너무 뜯겨 있다. 잠깐만.
빵도 있어요.
빵도 있어요.
빵 한 번 열었네.
<laughs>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야겠다, 그냥. 전 이렇게 갖겠습니다.
아!
<laughs>
이거는 제 거예요.
아, 그것도 주시면.
효율적인데?
<laughs> 우와, 이게 뭐야?
어.
와.
풀어보겠습니다. 가방인가? 우와. <laughs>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이야.
가로로 찍어줘.
가로로?
동영상은 내 거잖아. 다원이가 특별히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아주 귀여운 하이가방 get하셨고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우와, 비니인가요?
이걸 찾아 얼마나 헤맸던가.
그니까.
네가 고생했어.
네가 고생했지.
나한테 어울릴, 이거 이템이야?
품절이야. 우와.
써봐도 되나요?
너무, <laughs> 너무 내가
네, 써주세요.
스키장에서밖에 안 써봤는데 이제 데일리로도 잘 쓰겠습니다.
어.
우와! <laughs> 예뻐.
예. 좋아, 좋아, 좋아.
뭔가 착 감기는 느낌이 있네.
괜찮지?
품절이어가지고 백화점을 돌았어, 지금.
와, 귀여워.
음.
<laughs>
너무 귀여운데?
내 생일을 몰라. 몇 번째 생일인지 모르는 거지.
응.
<laughs> 괜찮아, 괜찮아.
별로 관심 없어.
나도 언니가 몇 살인지는 모르니까.
서로 모르기로 하자.
그래.
응. 난 알아. 나 10살 차이라고 알고 있어서.
우리 10살.
어. 깐부지 않아.
언니는 계산하기 쉽잖아.
그치?
근데 요번에 우리 언니들이 나한테 이나 언니가 잘못된 거야?
응.
너가 잘못된 거야? 라는 팩폭을 맞고 왔어.
Wow.
그래서
이나 언니 잘못이지.
맞아, 언니 잘못이다.
Thanks for sisters.
맹세하고 시작해야 돼.
무슨 맹세?
로또에 관해서.
그래, 당첨이 돼도 난 뺏지 않겠다.
응.
아니면 몇 프로 주겠다 이런 거.
프로 해도 되나요? 걸어도 되나요?
10%.
7% 어때? 7% 주기.
7%?
오케이.
<laughs> 안 줘도 돼.
10%, 10%.
아니, 그러니까 혼다가 준 거니까 우리 중에 되면 혼다에게 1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등 되면.
오케이.
너의 손에 1등이 달렸어. 누구에게 1등을 줄 것인가.
부담 좀.
섞어, 섞어.
과연. 이제 나중에 그때 혼다가
야, 잠깐만.
나한테 그걸 줬다.
지금 로또 발표된 거 아니야?
그치, 8시니까.
어.
대박이다, 너 대박이다.
야, 이거까지 다 같이 아까 한 패키지로
어,
8시
그래.
해서.
40분쯤에 발표 아니야? 지금 한 7분 남았어.
아, 8시 45분인가?
아, 맞아, 맞아.
지금 30분이니까.
이따가 발표하는 거야, 진짜.
되게 잘하네, 다들.
그래, 좋아, 좋아. 자, 한 명씩 받으세요. 아, 언니들이 고를래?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언니들이
<laughs>
아니야, 너가 줘.
고를래?
아니, 너가
내가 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1등을 잘 나눠줘봐.
감사해요.
역시 또 말았어.
자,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거 궁금하긴 했는데.
이거 근데 아무것도 아니야.
우와, 귀여워.
아니, 요새는, 아, 이거 그거네.
뭔가, 우와.
치약 아니면은
패키지 방향제만
맞아, 맞아.
우와, 편지도 있고.
먹여보자.
이게 뭐야?
패키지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다음 봄에 또 만나. 혹시 써셨나요?
아주 정확해요.
정확하네요. 어흥 뭐야, 귀여워. 이거 호랑이야? 이게 어떻게 호랑이야? 어흥.
안녕.
나는야 다운이야.
호랑이입니다.
다음이야.
아, 호랑이 해잖아.
맞아, 호랑이에요.
2020년에도 덕분에 참 행복했어.
덕분에 하트 하트 하트?
아니, 다 달라. 그러니까 내용은 똑같지만 구성이 달라.
하트 3개는 똑같네?
나 하트 없는데?
2020년, 22년에는 더 many, many 행복하자.
이게 마음 가는 대로 써지는 거야. 어쩔 수 없단다.
아, 정말.
나비도 있어. 나 따뜻한 봄에 만나.
맞아.
아, 나비.
<laughs> 언니가 나를 걸.
나비 몇 개야?
나비 하나.
나 꽃 2개야.
나 나비인데 나비 뭐 제일 먼저 써서 그래 이거.
나 나비도 없어. 꽃도 없고. 아니야, 이거 마지막에 썼어. 힘이 빠졌어.
어떻게 알았어? 이거 마지막에.
봐봐, 마지막이야.
야, 근데 이거 어차피 랜덤으로 준 거기 때문에 널 생각하고 준 건 아니야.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어흥.
행복하자.
어흥에 집중해줘.
응.
얘가 최고 귀여워. 귀여운 어흥이야.
어흥 이빨.
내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이디 어흥.
<laughs> 아, 이거 두 번째로 쓴 거야.
너무 귀엽다.
아, 그래?
너무 귀엽다.
나비가 세 번째야. 나비가 세 번째.
송곳니 좀 잡아줘.
아, <laughs> 아, 캐.
나
하찮아.
송곳니가 너무 송곳니가 너무 귀엽다고.
하찮다고. 하찮아서 귀여워.
저거 퀴즈 좋아.
퀴즈.
너무 좋아, 퀴즈.
퀴즈 너무 재밌어. 맞추는 거 너무 재밌어.
맞아. 열과 성을 다해서
응.
내가 준비했지.
맞출 거야.
간다.
응.
응.
해리포터와 해리포터 3남매.
이거 마법사의
어,
아,
너지?
6남매.
약해서. 약간 너무, 너무
아, 해리포터와
아니다.
아니야.
마법사 돌아온 거야.
이거 돌아온 거니까 이거 그거야.
아즈카반의 죄수.
해리포터와 아이들. 아, 뭐라 해야 돼?
마법사의 너. 불사조기사단.
아, 일곱
비밀의 방.
비밀의 방. 맞아, 비밀의 방.
쌍둥이 웃겼는데.
어,
아깝다.
비밀의 방.
이거 비밀의 방.
어.
오, 비밀의 방이야.
해리포터와 아, 어떻게 웃겨 이걸로.
맞아.
해리포터와
여기 도비.
삼성 잠깐, 좀 더 상상해.
도비는 프리예요.
맞아, 그거 나와.
어.
<laughs> 도비는
수빈이
아, 그거
자유예요.
자유예요.
여기서 나와?
어. 얘 여기 도비 있잖아.
음. 자신이 없다 이제.
아, 나 이거 몰라.
1, 2, 몰라?
응.
아, 주토.
땡.
아, 주토피아? 알아, 알아.
음.
이거 얼마나 재밌는데.
어.
안 건데.
간다.
오케이.
1,
진짜
아,
2, 3, 땡!
모르겠다. 아! 알아, 알아, 알아.
이게 뭐야?
돼지.
옥자, 옥사.
이거 옥자야?
응.
어.
어, 이렇게 다크한 분위기도 있구나.
여기 옥자가 빠지니까 진짜 싱거없지.
되게 뭔가
어, 너무 다크하다.
언니가
괴생명체인데?
어.
지웠어?
여기 옥자 서 있었는데.
정성 보소?
이러니까 잠을 못 자지.
<laughs> 아니, 오늘 오면서 버스에서 한 거야.
어, 정성 보소.
지웠어? 어.
대박.
다음.
너 어떡하지?
간다.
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내 점수.
음.
<gasps>
1, 2, 언니 몰라. 땡.
이거 뭐, 아, 서.
서.
어, 어.
야,
열심히 지웠네.
언니 모르지?
어.
어.
<laughs>
헐. <laughs> 야,
나도 안 봤는데 그건
헐.
진짜.
알아.
아, 그러니까 답을 알렸어.
1, 2, 3, 땡.
아! 블랙아웃. 아, 뭐지? 뭐였더라? 그 컴퓨터
이거 뭐야?
<laughs> 반만 맞았어.
그거.
너 이거 몰라.
블랙,
번아웃?
이거 몰라?
블랙, 블랙비트.
뭐지?
블랙팬서.
블랙박스.
블랙 러시안.
정답 블랙박스.
겟아웃, 겟아웃.
아, 맞아, 맞아. 겟아웃이야.
겟아웃?
어. 블랙 맘마?
겟아웃 들어본 것 같아.
<laughs>
이게 되게
이렇게 막 흑인들 이렇게 하나?
아니, 아니.
심리적인 공포.
이거 엄청 유명했잖아.
Get Out 나 이거 봤어.
나 안 봤어.
응.
그거 아니야? 그 지하 세계 사는 사람과 그 지상 세계 사는 사람들?
그 나 언니랑 아니야.
그건 기생충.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 언니랑 나랑 본 게 막
왜?
어스 아닌가? 그거. 아, 어스네.
어스야. 그건 어스야.
이건 다른. 1, 아,
아,
어?
아.
킹스맨.
이거 맞췄지, 이거.
이거는 맞춘 거지.
맞춘 걸로.
나랑 아까 비슷했는데 미드나잇 인 파리랑.
아니, 킹스맨이 딱 들어왔어. 딱 그 안에.
아이씨, 오케이, 알겠어.
응. 응.
웃을 때가 아닐 텐데.
아, 씨, 또 나와, 해리포터?
<laughs>
씨, 이런.
아!
아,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오!
어, 이거 숫자를 안 세는데!
오.
아니, 너무 1로 시작했잖아.
여기 다 나와 있네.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 여기 다 나와 있는데요?
아, 근데 이걸 읽진 않았어. 이거를 봤어. 야, 근데 이걸 내가 그 순간 이걸 읽고서 하진 않았지.
이거는 조금 심하다.
이거는 컷, 컷.
아니, 내가 왜 이거.
어, 정말 이건
니네 나 무시하니? <laughs> 자, 할게.
Yes.
4.
어.
4.
어.
오.
기분 좋은데? 7.
오.
어머머. 야, 박미 뭐야?
언니는 없어?
야, 박미 오늘 당첨인가요?
나 어떡해. 나 무서워.
오, 대박. 소름
나 너무
야, 잠깐만.
돋았어.
떨려.
야, 잠깐만. 이거 치워.
네, 이거
<laughs> 이거 빨리 갖다 놔.
대박. 지금 그게 문제야? 커피가 문제야, 지금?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빨리 보여줘.
야, 꾸기면 안 돼, 꾸기면 안 돼, 꾸기면 안 돼. 자, 오케이. 자, 발표합니다.
네.
14.
아씨, 나 뭔지 알아? 12.
봤어, 아까 12.
아,
14, 14? 야, 나 1도 안 나왔는데?
어떡하냐?
16.
에이.
아, 너 뭔지 알아? 나 18. 아, 씨, 왜 이래?
자, 24.
아이.
나 뭐인지 알아? 25.
뭐야, 이거 진짜 소름이다.
자, 두 개 남았어. 44.
없다. 두 개? 끝났는데 너는?
아, 보너스 번호.
언니 줄게.
20.
보너스 번호.
기분 좋았다. 잠깐 한 30분 정도 기분이 좋았다.
4,000원은 갔습니다.
나는 방금 여기까지 올라왔었어.
자, 일로 와보세요.
기분 여기까지 올라왔었다고.
일로 와보세요.
나 진짜 무서워.
커피 버릴 뻔했어.
너무 이렇게 손으로 적어야 돼, 그지?
아, 누가, 아, 언니 하나도 안.
어, 하나도 안 나왔어.
깨끗하네.
깨끗하네. 에이.
깨끗합니다.
이게 맞나?
오케이.
이게 나.
한 사람씩 발표해?
어.
잠깐만.
발표 이렇게 한 사람씩 발표해.
왜 그렇게 웃지?
읊어야지.
나는 보고 있으니까 너무 명확하게 들려가지고.
어. 너 마음에 든다 했지 나의 통큰 머리.
<laughs> 머리?
넌 마음에 든다 했지. 나의 통큰 맘을.
어, 머리 아니고?
어, 난 마음으로 들었어.
마음을?
어, 통큰이라고 했지?
어, 통큰 맘.
난 또 달라 지금.
모르냐? 멋을 부려 노래를 부를 때.
여기까지.
어렵겠다. 이게 거의.
더 머리 싸매도 안 나오잖아. 그치?
그래, 나부터 할게. 한 달 좀 덜 된 기억들 중에 그 여기서부터 모르겠고 너의 어제 걷고 있어 너의 시간을 까지. 맞아. 어제.
그래도 좀 잘했어.
나는
나 지금 되게 이상해지고 있다, 너.
한 달 좀 덜 된 기억들 중 너의 몸체?
아, 나도 거기가 안 들려서 그냥 장문했는데. 한 달, 한 달 좀 덜 된 기억들 좀 꺼내놓지.
시를 써봐.
걷고 있어, 네 시간에.
네 시간?
<laughs> 걷고 있어, 네 시간.
네 시간 어떻게, 네 시간이야?
네 시간을 어떻게 걷죠?
네 시간을 어떻게 걷는 거야?
너의 시간을 내 시간에 약간,
아,
아, 아.
네 시간에.
재밌었다.
이제 이만큼 하면 돼.
하나만 더 해?
아니, 이거 좀 노잼이야.
왜? 난 너무
그죠?
너무
재밌는데?
재밌어? 또 해?
재밌는데?
더 해?
하나 더 해.
내가 잘 못 맞추지만
빡센 거 해볼까?
어, 빡센 거 해보자.
그랬어.
그냥 일단 되는 대로 써봐.
응.
응,
알았어.
너 이거 바로 시작이거든? 이제 랩 중화 랩이 본격 시작하기 전까지.
응, 응.
응,
놀토 보면은 진짜 되게 말 많은 <laughs>
그러니까.
맞아.
진짜 많은.
진짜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어, 이게.
어, 그런 게 있어.
어,
우선 첫 줄부터 <laughs> 이상한 단어가 있어.
어. 둘째 줄 이상하다.
그럼 내가 먼저 해볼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물고 늘어지지마 못난 놈들 수두룩 빽빽 딱딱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뭐가 딱딱한지 난 모르겠는 거지.
나도 딱딱하겠다가 있던데?
어. 나는 그러니까 뭐가 딱딱한지를
<laughs>
어, 나도.
모르겠는 거야. 아무리 수두룩 빽빽 딱딱하겠다.
수두룩 빽빽?
그래서 아 수두룩 빽빽 있으니까
나도 그게 스스로, 아, 나는, 아, 빨리 해봐.
허구한 날 부들부들 그래 병풍처럼 그냥 있기만 해.
음.
응. 해봐, 이나 언니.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거 랩으로 보여줬으면 더 재밌는데.
그게 문제야. 수두로 백백 이게 문제야.
그 나도 그게 문제야.
아, 난 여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려워.
되게 알 줄 알았어. 근데 이 부분이 안 들렸구나.
아예 안 들었어.
진짜 안 들려.
안 들려.
이런 못난 놈들 수두코가 딱딱하겠다.
뭐라고?
수두코.
나도 살짝 이렇게 들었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이게.
나도 살짝.
아는 단어가 뭔지 모르겠어.
헤베코도 아니고 스드메도 아니고 스드코 뭐야?
아, 나 해볼게.
음.
이런 못난 놈들 수득부가 더 딱딱하겠다. 수득부.
뭐.
수득부는 바로 한성부의 관아로서.
야, 수족구도 아니고 수족구.
어, 자라가 용궁에서 나와서 잠깐 들리는 수둑부.
못난 놈들.
그 수두부가 딱딱하다고?
그게 수둑부가 딱딱하다.
아, 아, 딱딱할 수 있지.
이렇게.
이런 못난 놈들
딱딱할 수 있어.
그렇지.
수두부가.
자라의 등처럼 딱딱하다. 이런 못난 놈들 수둑부가 더 딱딱하겠다. <laughs> 허구한 날 그냥 부들부들 병풍처럼 그냥 있기만 해.
어, 뒷줄 나 똑같아.
뒤에는 거의
오.
어.
비슷하네.
그 수두루코가
뒤에 둘 다 완전 거의 그대로 맞췄다.
그
수두루코인지
그러면, 수드름 팽팽이지.
수둑분지 수두콘지 수두백백인지.
근데 너는 그 앞에 뭐 어디서 나온 거야?
이렇게 창작했어.
물고 늘어지지 마, 못난 놈들.
아, 그냥 있어. 있어.
그게 뭐냐면
물고 늘어지, 뭐,
삐리리들하고 르르릉 하고 이런 못난 놈들이라고 해.
이렇게 아
르르릉 하고.
물고 늘어지지 마.
언젠가 조금 더 길게 앞을 들려줬더니 그걸 잽싸게 줬다가
어.
아, 아, 나,
이어붙였구나. 그 아후 못난 놈들.
어. 아, 못난 놈들.
와, 여기까지 맞았네.
아후 못난 놈들. 문제 수독부?
아, 수둑부.
아니 나는 이 정도로 나오면 단어가 나온 거 아닌가 했는데 뭐냐면 순두부가 더 딱딱하게.
자라가?
야, 이게 어떻게
아.
와,
순두부냐.
나는 수둑, 너도 비슷했다, 그치?
야, 수두코.
나는 수둑, 코는 틀렸다.
그러니까 얘는
아니지. 수두로 빽빽이지.
두부.
자음이 너는 그대로 다 나왔는데 자음 모음이 다
그래.
어.
나왔는데 이게 안 나오네.
순두부는 절대 안 들렸어.
그러니까 나는 수둑부.
순두부가 더 딱딱하겠다.
순두부가 더 딱딱하겠다.
언니 거짓 맞네.
그래.
음.
응.
허구한 날 그냥 부들부들 병풍들처럼 그냥 있기만 해.
응, 이건 맞았다.
병풍들?
응.
음.
병풍들처럼 그냥
병풍들처럼.
들이었어.
음.
있기만 해, 수다.
야, 씨, 수도코가 순두부였어.
수두로 빽빽일 줄 알았어.
한 번 더 들려줘라. 그게 어떻게 순두부로 들려?
<laughs> 나는 내가 100%다 이거.
근데
아, 나는 이렇게 듣었잖아. 내가 그런 데 하나 안 줬는데 다운이 말 듣고 아, 그거였구나.
그치?
<laughs> 빽빽이었구나.
일리가 있어. 그래, 빽빽.
어.
그래 너 아까 얘가 물고 들고 하는데 아 그렇구나 씨 이게
오.
그래, 나는 100% 맞을 줄
나는 완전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
어.
알았어, 내가.
한번 자기가 쓴 걸
나 이제 우리 노래방 가서 이거 부를 수 있겠다.
어.
<laughs> 자기가 쓴 거를 보여서 한번 들어봐 다시.
오케이.
근데 앞부분 좀 나오고.
어?
야.
봐봐, 수두부.
야, 순두부라고 안 했네.
진짜 수도코처럼 생긴.
그래.
응.
왜냐면 수두부가 이렇게 수두부가 이렇게 얘 재미교포야?
수두부가 더. 수두부가. 순이라고 말 안 했네.
재미교포였냐고.
수두부가 이랬잖아.
그래, 수두부.
재미교포야.
그래서 그런가 보다.
재미교포야.
어, 그래서 이해했지.
바른 말을 하자는 뜻이었어.
그러게 바른 말만 필요해.
바른 말 못했다. 발음이 영.
아, 랩을 하시네.
라임 지렸다.
어, 지렸다리 지렸다, 오졌다리 오졌다.
<laughs> 찢었다. 찢었다.
찢었다리 찢었다.
아씨.
무릎
재밌다. 재밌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바구니
이.
우와.
그거 아니야, 바구니 아니야.
바구니도 포함해?
이것도 있어.
하지만 바구니 보면 아닙니다.
멀티탭도 있어.
바구니 갖고 싶은데?
야, 씨, LA 레이커스 좋은데?
저격이다, 누구의 저격?
이것도인가요?
이거 나 완전 좋아.
뭐?
이거 아까 너가 털려고 했던 거잖아.
아, 그거 안 된다고!
그거 가져가.
아, <laughs>
<laughs>
야, 이거 완전 내 건데?
이건 안 된대.
레이커스가 내 거야.
어, 그거 언니 개태.
어, 나 이어폰이랑 잭 가져갈래.
그래, 그거 엄청 많아.
그래, 그래.
응, 내가 찍어줄까? 손대도 한번 봐봐.
난 이 핀이 너무 귀여워 보여.
이거다. 그래.
어, 나도 핀.
응.
언니 이 핀 하나 하겠어?
아니, 나 이거.
어때?
어, 좋아.
괜찮아?
응.
멀티택.
<laughs> 촬영.
아, 촬영 접으실 건가요?
촬영. 네.
밑에 있는 것까지 다고요.
귀여운.
근데요,
여기 <laughs> 쇼.
약간 오징어게임 같은 느낌이 나는데.
와, 언니 딱이다!
어, 언니 왜 이렇게 잘 어울려?
그래?
어.
뭐, 계좌, 지금
잘 어울려?
어.
머리랑 계좌로.
약간 오징어게임 같은데?
잘 어울려.
삐, 삐,
귀여워요.
띠띠 띵띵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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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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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뜬, 끝났네, 여기.
<laughs> 뜬. 어, 난 끝났어.
다후니.